예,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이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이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 나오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무엇이죠? 네, 언약이라는 단어입니다. 무려 이, 이 몇 번의 절에서 언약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언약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언약의 대상들은 인간과 모든 생명이죠. 그리고 언약의 내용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증거는 무지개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 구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예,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자, 이 언약을 가리켜 말씀하실 때 내가 내 언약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언약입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이죠. 약속이라는 성격은 원래 성, 상호 간에 자기의 성, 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맺는 것이 약속인데, 여기서 나오는 이 성경의 언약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내가 한다, 내가 한다라고 하면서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홍수 심판 이후에는 이제는 행위를 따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죄를 짓고 잘못을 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은혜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언약의 성격과 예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시대가 열리고 은혜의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구약의 시간 동안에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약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게 하셨죠. 삼십삼 년의 기간 동안에 율법을 다 성취하시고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통해서 이제 이 구원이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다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면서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이 구원의 문을 여심을 통해서 흑암과 사망의 권세는 다 떠나가고 새롭고 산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 은혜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언약은 은혜의 시대를 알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는 그 내용들을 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사 장 삼 절 말씀, 예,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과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무지개를 보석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이 보석은 영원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맺으신, 우리에게 맺으신 언약은 끝까지 함께하는 영원하다라는 성격을 가지고 있죠. 자, 시편 팔십구 편 삼 절과 사 절도 읽어볼까요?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자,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택한 자와 언약을 맺고 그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는 영원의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칠 절의 말씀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하게 계속해서 영원히 나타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망하지 않게 하십니다. 당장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 안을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언약의 내용들을 보다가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 언약에 대한 내용들을 굉장히 상세하게 말씀하셨을까? 아주 조목조목 굉장히 친절하게 언약의 내용이 뭐고 무지개고 다시는 심판이 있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왜 상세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노아의 마음을 아셨어요. 여러분, 노아의 지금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어렸을 적에 시골에 살았는데 이 비가, 장마가 많이 이렇게 장마 때 비가 많이 오면은 이 저희 집이 일 층에 있는 시골집이었는데 이 하수구랑 높이가 비슷했어요. 그래서 비가 막 내리면은 마당에 물이 고이기 시작해요. 점점 점점 차오르다가 어느 순간 자다가 보면은 이불이 젖어 있고 막 이게 수해가 난 거죠. 물건이 둥둥둥 떠다니고. 근데 그런 일들을 몇 번을 겪고 나니까 비만 오면 그 어린 마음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저는 지금까지도 일 층 집에는 안 살고 싶어요. 그 마음이 아직까지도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노아는 어떨까요? 다시 이 심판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무슨 마음이 들까요? 그 트라우마가 또 생각나겠죠. 두려움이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 폭우가 지나간 그 현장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끔 이렇게 한강에 자전거길을 타고 가다 보면은 올해 비가 많이 왔잖아요. 비가 물이 다 빠지고 난 이 한강의 상태를 보니까 말 그대로 그냥 쓰레기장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 노아도 그랬겠죠. 홍수가 끝나고 물이 다 빠지고 났는데 뭐 자, 아름다운 자연이 보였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온갖 동물과 사람의 사체들이 널브러져 있고 자연은 다 훼손된 것처럼 보였겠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노아는 하나님의 엄위하심과 이 거룩함과 공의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가를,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분명히 봤을 것이에요. 그래서 이 노아의 마음을 아셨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무지개가 있을 거야. 어, 다시는 심판 안 할 거니까 어, 이제 이 언약을 믿고 이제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이 기록을 보다가 보면은 제가 이 성경을 보다가 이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노아가 이 백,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방주를 짓는 백 년 기간이 있었죠. 그리고 노아가 이 방주 안에서 있었던 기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기록들 가운데에서 보면은 노아와 노아의 아들 셋과 며느리까지는 있는데 그 다음 후손에 대한 기록이 없어요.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자손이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성경에서 이 부분들이 그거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왜 자식을 안 낳았을까요? 여러분, 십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네, 아들들을 낳은 시점이 언제이죠? 자손을 낳은 시점이 홍수 후에 낳은 거예요. 그럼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노아는 왜 자식을 이 번성하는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공간이 없어서요? 노아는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있냐면요, 자기 자식들을 통해서 다시 죄가 번성해 갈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모든 주석을 다 찾아봤는데 주석가들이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와 그의 자손을 통하여서 하나님만 경, 경외받고 선한 세상이 만들어질 거라고 설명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노아와 그의 자식들 가운데 있는 이 뒷부분에도 분명히 또 나오잖아요. 예, 아버지를 멸시하고 경멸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는데, 다시 노아의 생각에는 그 난리를 겪고 나서도 생각하기를 내 자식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 구원받은 우리 은혜의 백성들이 내 자식들을 통하여 다시 죄악이 만연한 세상을 보는 것이 노아는 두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노아라는 영화에서도 보면은 이 방주 안에 있는 기간 동안에 며느리가 임신을 해요. 며느리가 임신을 하는데 노아가 계속 표정이 안 좋은 거예요. 표정이 안 좋은데 출산을 했어요. 그 딸을 낳는데 노아가 그 딸을 데리고, 그 손녀죠, 데리고 나와서 방주 위에서 던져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영화 안에서의 내용은 모든 죄악들이 우리를 통해 우리 안에서 끝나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겠죠. 그래서 여러분, 아무튼 노아는 마음이 괴로웠을 거예요. 마음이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또 이 영화에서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노아가 이 모든 새로운 시작이 되었을 때 가족들과 같이 지내지 않고 동굴에서 혼자 살면서 포도주 맨날 마시면서 술 취해서 사는 거예요.
그 가족들이 걱정하는데도 맨정신에 못 살고 계속 그냥 그러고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죄악이 다시 만연한 세상이 미리 두려워서. 소설 쓰고 있냐고요? <laughs> 영화가 더 신뢰, 영화보다 성경, 성경보다 영화가 더 신뢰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영화를 보다가 너무 나갔다, 이건 좀 아니다 싶었는데, 이 오늘 설교를 제가 준비하다가 보니까 되게 흥미로운 부분을 발견했어요. 포도주라는 단어 앞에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야인이라는 단어인데, 이 야인을 설명하기 전에 앞서 정관사 the가 붙습니다. 그 포도주를 마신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노아가 술 취했던 거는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일곱 번을 말씀하셨어요. 완전하고 완벽한 걸 주셨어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언약을 일곱 번이 아니라 여덟 번을 말씀하세요. 육 장 십팔 절에 처음으로 나오고 그 다음 본문에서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일곱 번이 나옵니다. 여덟 번, 팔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해라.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친절하게 오셔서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새롭게 시작해라. 새롭게 시작하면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노아의 마음은 깊은 고뇌와 갈등이 있는 거예요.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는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고, 아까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의 말씀과 같이, 이 장 칠 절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충만함을 우리가 얼마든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주신 충만한 은혜들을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면 잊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노아가 죄를 생각하고 앞일을 생각했을 때 그 고통스러운 마음과 같이 많은 성도들이 그걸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제가 얼마 전에 그 뉴스 기사를 보니까 가나안 백성이, 가나안 성도가 이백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거의 우리 기독교 인구의 뭐 이십 퍼센트, 이백만 명. 가나안 성도가 뭔지 아시죠? 안 나가. 거꾸로 하면 안 나가요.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가 행하는 부조리한 모습들, 목회자의 타락들, 뭐 정치와 결탁하는 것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계속 겪다가 보니까 이 사람들이, 성도들이 마음속에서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야, 한국교회 다 썩었다. 하나님 계시냐? 그러면서 마음이 낙심되고 상처받고 고통당해서 교회를 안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데 교회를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가운데 계속 그 아픔과 슬픔 가운데 억눌려가지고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교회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또 그런 것 때문에 마음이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영적으로 병들고 침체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한 시작을 알리셨어요. 은혜가 시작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에게 언제든지 다시 회복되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출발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무한하게 베풀고 계시고 있습니다. 마음이 눌려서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고통당하고 그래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그러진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영광의 본체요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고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인식하고 다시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 신앙의 자리에, 회복의 자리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의 말씀을 보면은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삼십팔 절입니다. 네, 같이 읽을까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뒤로 물러가고 상처받고 무너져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사역을 하면서 정말 사람들한테 모함도 많이 받아봤고 뒤통수도 많이 맞아봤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늘 불평했어요. 하나님, 나 이제 안 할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이제 그만할 거예요. 그런 생각들을 가졌지만 그때뿐이었죠. 우리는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자신이 은혜의 이 풍성 앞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상처가 있으십니까? 교회 때문에, 사람 때문에 그것이 그것만 보여서 하나님을 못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다 죄인들이 모인 곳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그렇게 다시 은혜의 자리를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뒤에 내용을 보면은 이제 이 생육과 번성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에 보면은 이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자, 노아가 포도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취하였고 인사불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자기 장막에 누워있는데 옷도 벌거벗었습니다. 이 고대 아라랏산 지역은 포도 농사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연적인 물을 얻기 어려웠던 이 지역에서는 포도즙을 짜서 물처럼 마시는 것이 일상화된 그런 모습이었죠.
여러분, 근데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내용은 노아의 잘못과 실수에 초점을 맞춰서는 안 돼요. 우리 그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이 십팔 절이 그 뒤에 나오는 모든 내용에 대한 중심 내용이자 설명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들들 셋이 나오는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다 하면서 이 본문 전체의 내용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노아의 타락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노아의 잘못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주석가들이 이렇게 설명을 해요. 노아도 그런 사람도 그런 의인들도 한순간 방심하면 넘어질 수 있다. 조심해라. 그런 얘기들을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노아가 저주의 번성과 축복의 번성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 취한 거에 초점이 맞춰지는 게 아니라 어떤 번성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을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자, 여기서 하체를 봤다라고 하는 것은 힐끗 보고 지나간 것이 아니라 만족하면서 응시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술 취해서 벌거벗고 누워있는데 이런 거죠. 아유, 아버지란 자가 저렇게 술 취하고, 에? 벌거벗고 저렇게 자고 있네 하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그 조롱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밖에 나가서 자기 형제들 데리고 와요. 와봐, 와봐, 아빠 와봐 하면서 같이 즐기려고 데리고 오려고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행동하죠? 이십삼 절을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셈과 야벳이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자, 행동이 완전 상반되죠. 이 함은 아버지를 조롱하고 아버지를 모욕하는데 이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최대한 그 허물을 가려주고 그리고 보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노아가 이 축복과 저주를 보여주는 것이 이 이십오 절부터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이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고 셈, 나머지 이제 이 셈과 야벳은 이 축복의 번성을 빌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종들의 종이 되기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역사 가운데에서 보면 이 함이라는 아들은 진짜 가장 역사 가운데 종들의 종이 되어버립니다. 함에서 나온 자녀가 가나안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자들이 가나안 족속입니다. 이 가나안 족속들은 누구에게 이 함락을 당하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사람들은 애굽인들도 포함이 돼요. 이 애굽은 이 역사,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 이 페르시아와 같은 나라를 통해서 멸망당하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 함의 자손들은 저주의 번성이 나오는데 어떤 것들이 이제 이 자손을 통해서 나오냐 하면은 사람의 물질적인 가치들, 그래서 음식이나 아니면 의복, 기계, 아니면 어떤 산업, 그리고 무기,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사람의 물질적인 필요와 가치들을 만들어내는 자들이 바로 이 함의 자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야벳은 하나님이 이, 이 아버지의 축복을 통해서 야벳은 어떤 이 축복의 번성을 받냐면은 철학과 과학, 그래서 지성적인 봉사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럽 지역의 사람들, 백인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야벳을 통하여서 유럽 지역의 고대 철학, 법, 지식 이런 것들이 이 번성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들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셈 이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자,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셈의 후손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이 어떤 신학에 대한 공헌, 신적인 봉사들, 그래서 하나님과 관련된 일들을 하는 자들을 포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함은, 저주의 번성을 받은 함은 여호와 안에 있지 않으면서 번성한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많은 물질적인 가치들을 만들어내죠. 뭐 요즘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겠죠. 기술 개발, 뭐 여러 가지 가치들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을 잘못 사용하면 무기를 만들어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세상을 계속 개발하는 가운데 산림을 훼손하고 아니면 자연을 어지럽히고 그러한 이 끔찍한 결과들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벳은 이 철학과 과학 이런 문명들을 발전시키죠. 이것은 여호와 안에서 번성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셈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것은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함이 최고의 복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이 신적인 봉사, 뭐 사역자와 관련된 이러한 사람들은 물질과 건강과 사람의 복 위에 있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무엇에도 매이지 아니하고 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번성함을 누리고 위로와 격려를 받고 그리고 영적인 위기에서 구원함을 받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최고의 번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안에서 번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없는 번성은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안에서 번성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또 그 여호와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믿음 가운데 또 승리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시작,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시작을 알리셨습니다. 영적인 억눌림 가운데에서 죄악 가운데 곤고할수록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여러분 새롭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자리로 나와와서 다시 힘차게 또 기쁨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